이번에 내가 한 건 해야 돼.
이라면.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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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줘. 몇 번째 먹방이야. 당신 방금 라면 먹었잖아.
아, 배고파.
친구 만들어주던지. 타끼님은 안 돼. 어?
어쩌라고? 어?
아!
어?
아!
어?
아!
미션은 안 하냐고?
어, 여보세요. 제가 태왕님이 펠리컨이었거든요?
예.
근데 네네님이 썰었어요.
네?
잘 가세요.
네네님 직업 뭔가요?
저 백수요.
그리고 찌르님은 폭탄kill 당했어요. 폭탄 당했어요.
네네님이 백수인데.
백수인데 어떻게 썰죠?
예? 세상에?
뭐야? 네네님 백수예요?
네네님이 백수라는데요?
어떻게 썰었죠?
백
이거 혹시 폭탄으로 그 넘겨가지고 죽인 건가?
찌르님은 폭탄kill 당했어요. 찌르님은.
그러니까 네네님한테 폭탄이 들어있었는데 그걸 태왕님한테 넘겨서 그게 터져가지고.
찌르님이요?
아니요, 폭탄kill 난 거는 시체가 발견 안 돼요.
아, 그런 거요? 그럼 뭐지?
시체 신고 못해요. 폭탄 킬은.
어, 신고를 못해요 그건. 그냥 발만 남아요, 발만.
왜 그러면 네네님 아니에요?
나 그래 네네님 찍었는데?
저도 네네님 찍었는데.
난 아무 말도 안 하길래 사람들이.
백수라는 직업이 있었구나.
백수라는 직업.
아!
어?
도도새야.
아, 이게 이렇게 돼?
아, 미쳤다. 네네씨 미쳤는데?
와, 네네씨.
뭐야, 어떤 거야?
야.
저희 찐찐막 갈까요 그러면? 저 너무 빨리 죽었는데.
이러면 찐찐막 못 참긴 하는데.
아, 찐찐 오 분도 안 걸려 끝났어. 아, 아, 막
이거
아니, 보통 보통 도도새는 그렇게.
가죠? 아니, 아, 폭탄각이 저기 있었어.
아, 근데 네네님 맞아요.
펠리컨이랑.
도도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운도 없지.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아, 펠리컨이랑 도도새 같이 있었어. 아, 운도 지질이 없지.
아.
아니 근데
아. 동현씨 맛있었는데.
아.
나 배고파요, 솔직히 아직도.
아니, 근데- 우주 동현님 동현님 추리 나이스였어.
<laughs> 아.
야.
한 게임 더 하고 싶었던 거잖아요.
아, 한 게임 더 하고 싶었죠.
아,
어.
난 아직도 배가 고프다.
Let's go.
Let's go go.
아,
Let's go.
음. 나 죽이면 후회할 거야. 나 죽이면 후회한다. 나 말했어. 동네 사람 나 죽이면 후회해. 두 번 말 안 해. 미션이나 깨자.
다 씻은 거 아니야? 농구하기. 나 죽이면 후회해. 어? 목소리가 뚝 끊겼는데 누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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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먹혔어. 난 그냥 변이야. 아, 몇 번째야, 씨. 도대체. 네 판 연속 펠리컨 백속에만 있는. 당신 그거 하는 척 하지 마. 친구를 만들어주던가. 좋았어. <laughs> 어서 오시게, 신입.
타끼님 날 죽여? 날 먹어? 나 지금 티켓 다 여섯 개인데? 나 여섯 개인데? 우리 인연이, 연인이었잖아. 우리, 우리 이영석 연인이었잖아. 우리 평생 가는 거 아니었어?
신입 어서 오고.
<laughs> 난 너무 슬퍼. 난 너무 슬퍼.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아, 나도 처음엔 그랬어. 진정해 이제. 음, 이제 마음 편해져.
당신, 아,
신입.
누구세요?
저요? 우즈마키 동현이요. 어, 또 먹었어! 신입이다!
어서 오세요, 신입. 인사 받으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신입입니다.
아,
아, 왜? 나, 나 왜 또 들어갔어? 나 룰렛 한번 돌리러 들어가고 있었는데.
아, 아, 처음엔 다 그래. 응?
티켓 여섯 개인데. 티켓 여섯 개인데.
받아들이면 편해.
티켓 여섯 개인데.
몇 명이, 몇 명 있는 거죠?
세 명입니다.
한 명씩, 한 번씩 이름 말해주세요.
제가 첫 차입니다.
예, 뭐라고요?
찌르, 찌르 있습니다.
세 명, 세 명.
리엘이요.
우즈마키 동현이요. 어이구!
어?
어?
어이구! 구해줬다.
갯냥님 또 당신이야?
근데 바로 앞에서 누가
음. <laughs>
캔냥님, 캔냥님 또 캔냥님이에요?
갯냥님 또 당신이야?
켄양님, 또 당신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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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당신이야?
캔냥님은 펠리컨, 펠리컨 킬러, 펠리컨 전문 사냥꾼이야.
자경단.
펠리컨만 잡아죽여.
어, 어. 그냥, 그냥 다 자꾸 자경단이래.
뱃속에 세 명 있는데
아니,
음, 음.
뭘 자경단이요?
아니, 이게 뭐야.
어, 어. 당신 그냥 경단이야.
아이씨, 이연속 모임이고.
음.
아니 바로 앞에서 시체가 썰렸어.
아.
나 무서워.
어?
총알 쏘였다.
자살했어.
뭐야?
그냥
암살자인가 봐. 자살했어.
여기서 죽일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암, 아, 캔냥님 암살자였어, 그러면?
헐.
그러면 핸쯔님이나 핸쯔님 왜 말이 없죠?
저요?
캔냥님.
얘기했잖아요. 바로 앞에서 애들이 썰렸다고.
자, 우리 다 뭉쳐봐요. 뭉쳐봐, 일단. 다 뭉쳐.
뭐야? 뭐야? 네네님 착한 사람이죠?
다, 다 모여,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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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우리 흩어지면 죽어, 흩어지면 죽어. 네네님 어디 가셨어? 네네님 일로 와요.
뭐해서 죽일라고?
자, 본인들 다 직업들 말해봅시다.
저,
저 차원 여행자예요.
저는 연예인입니다.
리엘님은요? 리엘님 일로 와봐요.
리엘님.
뭐야?
어, 한 명이 썰리면 끝날 수도 있는데 뭘 거기 와봐요. <laughs> 이거 눌러서 하면 되지.
한 명 누군데요?
네?
한 명밖에 없잖아요, 거의. 아, 우리 한 명밖에 안...
두 명일 수도 있잖아요.
그지, 우리?
햇냥님이 아닐 상황도 생각해야죠.
음,
자경단이라고 말했는데 다른 암살자가 죽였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자경단인데요?
아, 그래요?
왜 계속 이상한 짓 해요?
넌 모르지.
어?
나한테 말도 안 해줬는데.
<laughs> 그럼 핸쯔님인가?
저는 아니라니까요.
저 조류 관찰자입니다.
제가 아까 계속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전 조류
아, 핸쯔님이 네네님인가?
캣냥님!
관찰자입니다.
저, 아니, 저 진짜
아, 누구야?
캣냥님이
차원 여행자예요.
봐봐요.
우리 우즈마키님.
캣냥님이랑 나랑 같이 위에서 내려왔어요.
저 연예인이라고.
근데 저기에서 갑자기 뭉쳐있는, 시, 뭉쳐있었고, 갑자기 한순간에 시체들이 막 우랑탕탕 돼버려 있었어요.
아까 아까 캣냥님 뒤에 있던 사람 누구였어요?
그러면
아까 캣냥님이 썰 때?
저요, 저!
그럼 핸쯔님 아니에요?
저 그럼 네네님,
그러니까 저는 근데 바로 이게 시체가 막 여러 명이 쌓여
왜요?
그럼 네네님이 저희가 벽 뒤에서 말하고 있을게요.
있었다니까요.
네.
그럼 네네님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지 그 스킬 써서 봐봐요.
네.
<laughs>
대답 되게 잘하시네.
그럼 저희 서커스에서 만날까요?
그러죠?
예.
서커스가 또 어디야? 아이고, 참 힘들어 죽겠네.
오른쪽 밑에 서커스예요.
Yes, sir. 나 이제 게임이 뭔, 어떻게 하는 건지 정확히 이해했다.
이제 네네님이 시, 확, 네네님 확실히 확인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어, 나 서커스에 태어났어. 왜 안 와? 여기 아니야? 어, 왔네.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뭐야, 무서워요.
네네님.
네?
일단, 일단, 따로, 야, 일단 너무 붙어있지 말고.
제가 네네님이야 위쪽을 가볼게요.
네.
여기서 숫자를 말하고 있어요.
네.
근데 네네님이 그걸 맞추면 네네님은 확실인 거예요.
알겠어요.
근데 무슨, 뭐, 뭐, 뭐라고요?
이쪽으로 오세요. 내가 십 초 동안 없으면 신고해줘요.
네.
네.
네네님 일로 와요.
당신들,
무서워.
저 자경단이에요. 저 자경단.
저 진짜 연예인입니다.
누구 한번 썰까요? 누구?
어! 어!
뭐야?
이거 리엘님 같은데?
뭐야, 누가?
네?
리엘님 살아계세요?
누구요?
핸찌님이에요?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캐는겨?
뭐야, 뭐야.
됐어 됐어 됐어.
누구야?
빨리 차 들어가. 우리 뭉쳐 있어야 돼. 한 명 잃어버리면 안 돼.
저 자경단, 저 자경단.
오케이 오케이.
자경단 썰러 가자.
썰러 가자.
썰러 가자.
가자. 우리가 우리가 왕이야.
리엘님 여기 있다. 리엘님 잡아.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뭔 말인지 난 모르.
네네님이 죽였다.
와!
아.
네네님이다.
아니, 아니 저 아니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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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로네.
아 이거 찌 찌르님이.
아니, 아까 전에 우리 같이 올라가서.